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후에 우리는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걸 보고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우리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선택하지 않은 자들을 통해서 나의 나됨이 어디 있는가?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게 됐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덕분이요, 하나님의 선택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셔가지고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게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를 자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종교와 인간의 도덕적인 것과 인간에게서 출발하는 것은 항상 인간에게 자랑할 것을 찾아요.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께로 나갈 때 자기가 뭔가 의롭게 보이려고 하는 것, 그리고 믿는 믿음도 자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택하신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도 자랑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뭘 막 믿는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행위 자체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순종하신 그 순종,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가 불가능한, 할 수 없는 그 모든 것을 이루신 거예요. 인간은 창세기 3장 성경에서 증거해서 보면은 전적으로 인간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깨고 떠났기 때문에 모든 후손들이 다 영적으로 절망 상태에 있는 거예요. 병들어 있고, 그래서 이 죄 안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다고 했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도 없다. 인간 자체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인간 자체에서 뭔가 진리를 발견하고 인간 자체에서 내 스스로 뭔가 구원을 할 수 있다고 발견하는 그 자체가 뭐냐면 그것은요, 그거는 그냥 혼돈이고 절망이고 공허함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믿는 나의 믿음, 나의 신앙이라는 게 어디에서 나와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야만 어떻게 됩니까? 온전히 오롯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만이 홀로 행하신 구원이기 때문에 홀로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침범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구원이라는 것은.
그런데 인간은 자기를 자랑하고 싶어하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서 하나님께로 가려고 하는데 그것은 배은망덕인 것이고 우상숭배입니다. 인간이 그 어떤 걸로 하나님의 그 의를 만족시킬 수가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그리스도의 피, 그 피를 인하여 우리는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분명히 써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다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의 믿음이 확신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선택하셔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나에게 주셨구나. 확신 있게 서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바로 신앙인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내가 약간 확신을 하기는 좀 그런데 내가 뭔가를 좀 더 행위를 가지고 뭔가 하나님께 나가야 되지 않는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순종, 그 의, 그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그 피를 인하여 너희가 의롭게 되었다. 유월절의 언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아무런 노력을 해도 그 노예 상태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노예 상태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어린 양의 그 보혈의 대속의 피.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만이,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역사하실 때만이 바로 그 마귀의 손에서 그 죄에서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그 모든 것도 우리의 행위에서 찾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요, 항상 그렇지 않으면 복음이 아니면 자기 중심으로 가거든요. 사람은 사람 중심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 완전히 세속주의 문화가 그냥 끝을 이룬 거예요. 완전히 뭐 그냥 인간 중심, 인간이 왕이고 인간이 하나님이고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인간의 입장이지만 그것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증명하는 것입니다. 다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이 아니면은 그 어떤 것도 인간은 실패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계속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를 맞이하고 또 지금 계속해서 인간은 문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자기 공허 뭔가 이렇게 있는데요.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안에 우리 택함 받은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뭡니까? 정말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만족하게 하는 그 영적인 만족을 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자유를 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평안을 주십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그 말씀 안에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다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세상이 가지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세상에게 증명할 것이 아니고 우리는 우리가 복음을 증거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세상이 심판을 받든 구원을 받든 교회의 그 선지자적인 역할을 감당할 뿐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잘해가지고 내가 뭐를 전도를 하고, 물론 맞죠? 내가 뭐 몇 명을 내가 어떻게 교회로 인도하고 영접을 시키고, 또 우리가 무슨 뭐 많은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큰 거를 건축하고 이런 게 될 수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그것이 인간의 자랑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꾸 그런 식으로 중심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가 로마에서, 예루살렘에서 세워진 교회가 로마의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로마로 옮겼는데 그 로마가 나중에 교만해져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 교회 중심으로 모든 것이 간다. 우리가 카톨릭이다. 우리가 중심이다. 우리 로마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다. 이런 식으로까지 나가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교례와 여러 가지 형식을 세우면서 어떻게 됩니까? 이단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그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의 자랑이 요만큼도 있어서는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 믿음도 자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의 행위도 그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자랑할 수 없습니다. 왜? 모든 것이 다 유일한 선지자신 그리스도, 유일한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 그 안에서만 우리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만 우리의 죄는 어떻게 됩니까? 거기서 죄에 대한 용서 근거, 이 죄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죄가 분명히 죄를 장사시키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의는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무엇이냐? 바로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셨다. 거기서 나의 영원한 생명, 새로운 피조물, 모든 근거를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만족은 그리스도부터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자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탐욕을 위해서 존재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의 영광. 그리고 교회가 해야 될 유일한 사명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인, 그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일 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랑이 없는 그곳에 정말 하나님만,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해답이시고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구원을 찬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 한 분, 유일한 한 분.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모든 우리의 신앙의 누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근원은 나의 영적인 포도나무, 그 그리스도께로 모든 영적인 축복을 공급받기 때문에, 그리고 그 포도밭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대신 참 성육신하신 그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만족을 찾는다면 나는 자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부하게 처하든지 가난하게 처하든지 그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나의 만족은 오직 그리스도로 났고 문제가 있든지 없든지 내가 죽든지 깨어있든지 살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없고 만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어디서 나는 것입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그 이 믿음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영광 돌립니까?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이 참인 걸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참인 것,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인 것을 우리는 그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말씀 그대로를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다른 어떠한 곳에서 나의 의견, 나의 그것은 어리석은 거예요. 왜? 하나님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지혜를 짜고 아무리 하나님을 발견하려고 애를 써도요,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참이며 그분의 언약만이 진리이며, 그분께서 나를 위해 성육신하셔서 완전하게 새로운 피조물로 성령 안에서 나를 거하게 하신 이 모든 것에 우리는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면서 우리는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그 어떠한 곳에서도 나를 향한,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자는 없다는 이 확신 속에서, 이 믿음 속에서 우리가 이 모든 참교리에 대적하는 그 어떠한 우상숭배나 어떠한 교만한 태도를 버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인생을 통하여서 어떻게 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무도 안 믿는, 지금 세상에 다 세속주의로 빠져있는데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능력으로 구원을 베푸신다는 이 사실을 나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는 온나라교회 성도들, 제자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